안녕하세요, 투독투캣입니다. 자, 오늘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 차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 차는 기아 니로고요. 보시면은 보통 차들은 이 보조석에 에어컨 필터를 교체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가시방 글러브 박스를 여신 다음에 일단 안에 내용물 다 빼주고요. 그 다음에 이 글러브 박스를 분해를 해야 되거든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 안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돌리는 레버가 있어요. 이 레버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양쪽에 있습니다. 이쪽도 있고 돌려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분해가 됐죠? 여기 두 개 이렇게 빼놓고 얘를 좀 내려줍니다. 내려주면은 이 안에 에어컨 필터 교체할 수 있는 게 나옵니다. 이제 요거를, 이게 커버가 있는데 겉에 이 커버를 열고 기존 에어컨 필터를 빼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존 에어컨 필터 여기 보시면 우측 양쪽에 이렇게 위아래로 눌러서 이렇게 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면은 빠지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눌러줘서 이렇게 커버를 뺍니다. 커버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기존의 에어컨 필터를 빼줍니다. 뭐 쉽습니다. 되게 쉬워요. 빼줍니다. 기존 에어컨 필터는 이렇게 제거가 됐고요. 필터 보시면 사이사이에 먼지나 뭐 이런 낙엽 같은 게 들어가 있네요. 이제 이거는 버리고 이제 기존의 새거 에어컨 필터를 이걸로 교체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여기가 공간이 협소해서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할만해요. 그 다음에 커버를 눌러서 양쪽을 눌러서 넣은 다음에 놔주면 이렇게 완벽하게 커버가 결합이 됐습니다. 그럼 끝난 거예요. 다시 역순으로 하면 되겠죠. 딸깍 소리가 나야 돼요. 딸깍 소리 나서 돌려주면 네, 이렇게 단단하게 됐죠. 다시 기존 물건 넣어주고, 그리고 글러브 박스 닫아주면 끝입니다. 자, 교체 끝!